See tomorrow, but tonight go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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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do is just meet me at the
진과장님이 아가야 많이 먹어. 신났다, 신났어. 아, 신난다. <laughs> 에이, 신났어? 편해. 누워서 먹으니까 <laughs> 편해. 눕방을 즐기다니. 아직도 씹고 있구나. 꼭꼭 씹어, 꼭꼭 씹어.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laughs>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네, 눕방 먹방. 크크.
you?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어, 놓쳤어. 없어, 없어. 여기 있다. 아, 좋아? 눕방? 야, 눕방아. 완전 눕방 먹방이네, 이거 진짜. 응? 계속 먹여달라는데, 아, 먹여드릴게요. 킹이니까요. 네, 킹이니까요. 짭싸요, 짭싸. 음. 어? 손 줄 거야? <gasps> 어머, 우리 킹이가 할미한테, 어휴, 이뻐 죽겠어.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저 먹어. 자, 더 먹어. 아유, 조심히 먹어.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아, 잘 먹어.
Do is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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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느껴져? 느껴져? 할머니 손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 아, 잘했다. 아구, 잘했다. 됐다? 진과장이 옳지. 너는 순해가지고. 야, 너는 야, 키울 맛이 나겠다, 야. 응? 뭐, 얼마나 수-, 순해. 킹이는 정말 순하고 착해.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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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킹이. 응, 할머니, 할머니한테 장난할 거야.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할머니한테 장난할 거야. 할머니 장난해줘. 할머니 장난해줘. 킹이한테 장난해줘. 에이, 우리 애기. 에이, 우리 애기. <laughs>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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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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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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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지?
아이고 귀여워. 킹이 이뻐. 우도 너도. 응, 응. 김 과장님이 킹이 이뻐. 응, 킹이 이뻐요. 얼마나 예뻐 저. 할머니 장난해줘. 누워서 먹어서 안 좋은 거 아니요, 킹아? 오자자자자, 오차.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요? 오유, 오유, 소화되게. 오차차. 소화되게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요? 싫어! 킹아 안 일어나! 싫어! 눕방만 할 거야! 할머니하고! 눕방만 할 거야! 킹이 눕방이야, 눕방! 더 줘? 더 줘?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먹어. 크크크크크. 진과장님이 꾸꾸꾸꾸꾸꾸꾸. 엄마마 예. 건버려가 해결되니 마음이 편한. 그러게 그때부터 건버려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아 하더니 어떻게 해결이 됐네. 예, 잘 됐다, 잘 됐어. 잘 됐다. 속이 다 시원하네 진짜. 어? 그리고 눈알이 흐려. 어구 어구 어구. 먹어 먹어 먹어. 음, 할매야 할매. 아 귀여워. 아 귀여워.